호날두, 그가 조기 퇴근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은?
나다. 돌아온 씨언니 크리스.
존나 반갑다 씨.
아, 왜 이제 나타난겨.
씨 언니 빨리 와.
스퍼시바.
소련.
근데 왜 씨발년이야? 그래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대한민국 개소리를 다 간사. 여러분들의 전에 개소리 수치를 높여줄 개소리 distributor. 소리박사도 해석 불가능한 개소리 환산 특급. 개는 강한우기. 특혜돼지 크리스가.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좋은 소식이와 나쁜 소식이 있었죠. 먼저 좋은 소식. 자숙하는 동안 콘텐츠 많이 쌓였다. 앞으로 good quality 개소리로 보답할 자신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쁜 소식도 있습니다. 다시 일하니까 쉬고 싶습니다. 나쁜 소식이 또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미친놈 검색하면 도대체 나 안 나와? 사실 은근히 자부심이 있었는데 말이죠. 우먼은 아직도 잘 나오던데. 근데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이제 미친 여자 검색하면 내가 나옵니다.
정말이지 부럽네요.
개인적으로 미친 여자가 더 좋아. 미친놈은 그냥 인터넷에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미친 여자는 일어서는 있을 것 같은 느낌? 더 딥한 느낌이 있습니다. 미친 놈들은 알 거야.
맞아 맞아.
내 뜻글찬에도 미친놈들이 부러부러 있습니다. 다 같이 볼까요?
좋아 좋아.
나도 나도.
제발 오지 마라. 난 그런 사진으로 그딴 소리 해도 되는 거냐? 어? 하지만 안티팬도 팬입니다. 사자성어로 안팬도 팬!
느려.
아, 그리고 사실 얼마 전에 이름 바꾼다고 뉴스까지 나와서 이제 배도 박박 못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름을 바꿔봅시다. 여기서 새눈딱.
두둥탁.
뭘까요? 네 인생이나 좀 바꿔.
와, 사이버 센지.
먼저 영감이를 얻기 위해 김연사를 찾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김생선, 우동국, 김만두, 김밥천국 있냐? 김돌리, 도우노? 얘네 그 에너지들 아니야? 어이, 돌리! 도우노, 어서 오고. 한대 할래? 아니, 학순이 무슨 담배야. 정신 차려, 공부해야지. 합격! 이 모범 끄는 자식. 역시 한번 노담은? 끝까지 노담이지. 헐, 헐,
아, 뽀로로?
한번 노담은 끝까지 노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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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작가님, 보고 있어?
Maximum Beach, Minimum Beach. 제사산요, 이건 진짜 미친년 같은 이름이네. 마음에 듭니다. 나와봐. 저같이.
니들은 이런 거 피지 마라.
안 돼요. 반장님. 김개? 이건 뭐 솔게임으로 주는 거 아니야?
뭐 그럴걸?
방금 누구야?
나너 그럴걸이야.
우린 김추추랑 김골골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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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와, 건배! 이번에 와이프 임신했다며? 축하한다, 임마. 너도 스치 낳는다면서? 요즘 시대에 아이 있으면이면 그게 애국이지. 애국. 와! 그건 그렇고 출산기념으로 오랜만에 그거나 할까? 이세름빵? 좋지. 지는 놈은 죽을 때까지 바꾸기 없기다. 오케이! 눈치 게임 일, 이! 아불싸! 오셨어요, 아버지? 그래, 샨윤아. 근데 그 아들놈은 어디 있니? 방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아요. <laughs> 아들아! 나와봐! 너 같은 게 아빠야? 한 대 치기 전에 나 또 부르지 마라. 여보, 그건 그렇고 우리 스치 이름은 정했어요? 음, 저기 얘 얻었어? 예? 까니처럼요? 아니, 너 얘. 아, 또 줬어요? 그래도 옆집 최 월월이나 고객스보단 낫네요. 갑자기 등장해 죄송하지만 소리꾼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이름인 것 같습니다. 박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별 수 없죠. 예야. 예.
역시 그랬었나. 우리 아버지도 게임에서 진 거였군.
철면서에서 일하는데 채널명 추천할게. 어디서든 사랑받고 진취적으로 살아가라는 의미로 미친개 추천?
에?
미친개 집이 나쁘지 않은데? 강현욱 대 미친개? 이런 식으로 시빌워도 찍을 수 있고 일단 킵해두겠습니다. 좋은 의견을 준 성주는 상품으로 무료 중성화 쿠폰 축하합니다. 선준이 말고 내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추천을 받았습니다. 먼저 올리버쌤, 걸리버 삼촌처럼 크리스 이모, 사나고, Simple is best, 크리스, 피지컬갤러리, 무지를 시작으로 여기까지 내 동료들의 아이디어였습니다. 다 적절히 마음에 드는군요. 엠씨 오너라는 다적마요.
메모 완료. 아들 아빠가 간다. 마음을 열어다오.
근데 진한 유튜버가 이게 다녀고요? 솔직히 말하자면 답장이 많이 못 받았습니다. 매일 보는 사람이 나인 줄 못, 못, 못 믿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laughs> 어, 나 배꼽. 어, 내, 내, 내 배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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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가?
하지만 날 믿어준 골든 유튜버가 또 있습니다. 바로 임한올. 두 개의 멋진 아이디어를 주는데 먼저 롤 스킨처럼 구 소련여자, 그리고 크리스와 햄스터즈. 한올, 귀여운 아이디어 너무 고맙습니다. 당신의 믿음에 내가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 제가 좋아하는 아침 햇살 수편 보내드리고 또 유튜버라면 구독자만한 선물이 없죠? 내 피 같은 구독자 몇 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부르는 규태지 햄스터즈는 임한올 씨 외 삼 인을 구독하도록 합시다. 알겠습니까? 먼저 김다경, 배철호, 버크예진,
꿀꿀.
센주.
강석철, 일손. 잠깐, 그 일손 아니지? 그녀 닮았다? 그녀가 뭔데 또? 이게 그녀야? 산지 박사님이 네 친구야? 정신 안 차려? 내 친구야 임마. 훔치지 마. 그리고 굳이 따지자면 박사님은 그녀가 아니라 맹파론이잖아요. 말은 똑바로 합시다. 일손 씨도 가서 구독하세요. 필승, I can do! 생일로 생일음 짓기? 유월 십일이니까 추도철? 추도철 집이 일단 킵해두고 서울연기 이름 짓기? 이건 엘랜드 은영? 엘랜드 은영 괜찮은데? 한국인들 보니까 하나씩 영어 이름 있더라고. 마이클 김, 제이슨 파크, 제니퍼, 제니퍼 잭. 나도 한국 이름 가지고 싶었는데 알랜드 은영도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다 모였죠? 이제 투표 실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제 새로운 채널명 뽑아주십시오. 아니면 댓글에 괜찮은 채널명을 추천해줘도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 오랜만에 넷플릭스 광고 들어온다면 일주일간 넷플릭스 결로 채널명을 바꾸겠습니다. 뭐 신세결도 좋고 갤럭시결도 좋고 대한축구 추전결도 좋습니다. 그 판판은 것만 빼고. 그럼 다들 투표 많이 참여하라는 의미로 엠지답게 댄스 일기 준비했습니다. 엠지 여러분, 일어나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춰볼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세상을 바꿉니다.
엠지 세대가 그렇지 뭐.
Así que eso fue lo que pasó. Mi padre también perdió el juego.
Who the fuck are you?
오빠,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오늘 경기 있는 날 아니야?
Hey 조진아, are you fucking kidding me? 오늘 소련여자 나오는 날이잖아.